절대 이곳에 계실 분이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이 녀석. 끈다. 끌어본다. 아우, 야, 진짜 잘 피해. 뭐야, 쟤. 어떻게 피했지? 알파고 각인가? 헬퍼고라고? 아, 헬퍼고라고? 아, 이게 1, 2 있네. 맞아. 1, 2 있어. 3은 없지만. 아, 죄송. <laughs> 오케이, 피하고. 끌고! 으니? 아니, 어떻게 이게 안 죽었지? 아, 뒤에서 코그모 들어왔다. 와. 원래? 코그모 안 피하고 그냥. 헐. 와! 야, 니달리한테 끌리지 말고. 이거부터, 이거부터. 얘가 문제야, 얘가. 나이스! 너무 충격적이어서 그 녀석 전적을 한번 봐야겠어. 야! 잠깐만. 얘 뭐야? 브론즈 5tier야?
아니, 이게 브론즈 5tier라고? 어? 한 달 안에 코그모 한 게 유일해. 오늘 처음 했어. 한 달 동안. 이것이 브론즈인가? 이것이 탈얼랭인가? 야, 씨. 야, 얼랭이게 한 1년 더 해야 되겠는데? 야, 어떻게 브론즈 5가 저 정도야? <laughs> 아니, 돼? 누가 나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어. 플래티넘 1에서 플래티넘 5 막 골드 뭐 이렇게 해서 박 터지게 싸운 애들보다 브론즈 5에서 계속 버티는 사람들이 더 잘한다고. 심해서 버티는 사람들이 더 게임을 잘한다고. 맞는 것 같아. 왕군이 못하는 거였네요. 아, 그거는 기본으로 깔고 가야지. 못하는 건 당연한 거야. 나는 못해요. 내가 그래서 우리 하이라이트 영상에도 대놓고 써있잖아. 게임 못하는 BJ라고.